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은 염박사의 Q and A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환자분들이 질문한 내용에 대한 답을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 유방암 이 기로 항암 방사선 표적치료를 받았고 표적치료하는 도중 목과 근육통이 생겨 총 십육 회 중 십사 회까지만 하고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사 년이 지났지만 전 지금까지도 통증으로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통증 치료라 해서 목 뒤쪽에 마취하고 신경병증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 년이란 긴 시간 속에서도 치료라는 것이 너무도 무의미할 정도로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있습니다. 피부과도 똑같이 약반증이라 하는데 좀처럼 가라앉질 못하고 상황이 악순환이 되나 봅니다. 너무나 괴롭고 제 자신을 원망도 하게 되네요. 어떤 것이 답인지도 모르겠고요. 답답하네요. 좋은 치료 방법 좀 알려주세요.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사연인지도 모릅니다. 유방암 진단받고 치료만 잘 받으면 아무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치료 중간에 부작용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는 환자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 경우도 똑같은 경우인데 무엇이 원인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환자분이 받은 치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찾고 그것에 대한 해결책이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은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 표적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사용했던 항암제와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부작용을 먼저 찾아보고 그 부작용과 본인의 증상이 매치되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부작용에 관련해서는 대학병원에서 잘 찾으려고 하지도 않고 제대로 치료를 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대학병원에 너무 많은 환자들이 오고 그로 인해 대학 교수님들이 암 치료하기도 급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부작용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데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환자가 본인의 몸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지도 모릅니다. 이 환자분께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표적항암제인 허셉틴입니다. 이 약물은 유방암 환자에서 허투 양성인 경우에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심장 독성입니다. 심장 독성이 생기면 심장 기능이 떨어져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피로를 포함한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큐디라는 영양제를 추천합니다. 다른 하나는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입니다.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조직이 저산소증에 빠지고 그 다음에 섬유화 변화가 진행이 됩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도 방사선 치료로 인해 섬유화 변화가 진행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것을 해결해주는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이 섬유화를 해결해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됩니다. 백 퍼센트 치료하겠다는 거창한 생각보다는 조금이라도 지금보다 좋아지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저는 두 가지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피부 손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엠디 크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방사선으로 인한 저산소증을 해결하기 위해 고압산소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사선으로 인한 다양한 부작용이 해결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암제로 인한 신경병증일 것입니다. 이 경우는 글루타치온 치료와 마이어스 칵테일 주사가 효과적입니다. 즉 항암제로 인한 신경관 말초혈관 손상으로 인해 생긴 통증은 글루타치온을 포함한 비타민 주사가 항암제의 독성을 제거하고 활성산소를 없애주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항암, 방사선 치료, 표적 치료로 인한 목과 근육통은 어떤 한 가지 원인보다는 세 가지 치료가 병행되면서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치료도 세 가지 치료의 부작용을 모두를 타겟으로 해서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 치료를 통해서 효과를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염박사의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